자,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일단 가슴 내밀기라는 동작을 하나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 가슴 내밀기라는 동작은 이렇게 우리가 이게 명치 있잖아요. 명치. 이래 갈비뼈, 맨 아래쪽 갈비뼈 이렇게 만나는 지점에 여기 명치잖아요. 명치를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내민다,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명치를 앞으로 쭉 내미는데, 자, 어깨나 전체적인 거 이렇게 뒤로 쫙 이렇게 뒤로 보내면서 팔 이런 걸 하여튼 뒤로 보내면서 팔꿈치나 뒤로 보면서 명치를 앞으로 쫙 내민다. 가슴이 아니고 명치를 내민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명치 부분을 내민다. 자, 그냥 가슴을 내민다 이거하고 명치를 내민다고 느낌이 조금 달라요. 그래서 제가 명치를 내민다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죠? 자, 뭐 이런 동작 우리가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게 우리가 뭐 등산을 가면 그냥 야호하게 산 정상에 올라가서 이렇게 하면 다 누구나 다 아이고 시원해 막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 시원한 거 사실이거든요. 근데 왜 시원한지는 몰라요. 그냥 시원하대요. 스트레칭이 돼서 시원한 거냐 하여튼 시원하대요. 근데 이게 약간 좀 상세하게 좀 들여다보면, 내부적으로 들여다보면 몸에 이 행동이 많은 변화를 일으키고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자, 이게 명치를 앞으로 쭉 내밀면 사실은 이제 갈비뼈 시작이 척추잖아요. 척추에서 이렇게 돌아와서 폐를 보호하기 위해서, 심장과 폐를 보호하기 위해서 갈비뼈가 이렇게 덮고 있는데, 명치를 이렇게 앞으로 쫙 내밀면 팔을 뒤로 젖히면 갈비뼈가 이렇게 내려앉아 있다가 올라와요. 올라오면서 그러면 또 이렇게 쭉 내밀면 폐도 같이 이제 갈비뼈가 벌어지니까 폐도 약간 올라와요. 폐도 약간 올라오면 폐를 받치고 있는 횡격막도 살짝 올라와요. 뭐 크게 올라온다고 하면 살짝 올라와요. 그러면 횡격막이 올라오면 또 창자가 막 폐나 횡격막에 의해서 눌리고 있던 간이나 창자들이 눌려있던 상황에서 약간 여유 공간이 생기면서 좀 자유로워져요. 자유로워지니까 뭔가 릴렉스가 되는 거예요. 그 순간에 폐도 들리고 횡격막도 들리고 하니까 폐가 들리면서 피도 이렇게 심장으로 쑥 가고 순간적으로 혈액순환이 쫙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 기분이 좋다, 등산 좋다 이래 이제 결론을 산에 가서 야호 한번 하고 나면 아, 등산은 좋은 운동이야 이렇게 결론을 내릴지도 모르겠죠. 물론 다른 이유도 많이 있을 겁니다. 다른 이유도 많이 있는데, 자, 등산도 건강이 좋은 사람한테는 도움이 되고 또 도움이 안 되는 사람한테는 도움이 안 되는 게 등산입니다. 동일한 겁니다. 그죠? 자, 이거 균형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근데 이제 가슴 내밀기가 우리가 균형이 무너지면 무너질수록 폐가 자꾸 처지고 횡격막이 처지고 자꾸 창자, 복부 쪽을 자꾸 짓누르는 현상이 벌어지거든요. 그래 되면 자꾸 창자가 이게 압박을 받고 이렇게 되면 이게 좋지가 않아요. 그렇다고 이렇게 가슴 내밀기가 뭐 특별히 좋다나 이렇게 얘기하고 싶지는 않아요. 근데 꼭 필요한 포즈예요. 하루에 제가 횟수로 따지면 하루에 10번만 하시라고 꼭 하고 싶습니다. 10번만. 특히 식사할 때나 식사 전후에, 식사할 때도 해도 괜찮고 식사 끝나고 해도 괜찮고, 어쨌든 생각날 때 하루에 한 10번에서 15번 정도는 하면 좋아요. 근데 이거 많이 하면요, 이 갑자기 윗배가 빵빵하게 올라와 버린다든가 장간막이 확 들리면서, 제가 이걸 옛날에 이걸 느낌이 좋으니까 습관적으로 한 이틀 정도를 좀 많이 해봤어요. 하루에 한 100번 이상을 했던 것 같아요. 첫날은 괜찮더라고요. 근데 둘째 날 막 윗배가 막 빵빵해졌는데 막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해서 혼났던 적이 한 번 있습니다. 그때부터 이거 하기가 무서워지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제가 조금 이해를 하고 나니까, 아, 이거 필요한 거는 필요한데 내가 그때 너무 무리했구나. 너무 무리했구나 라는 결론을 내리고, 그 다음부터는 하루에 한 10번 정도 그냥 뭐 내가 남은 인생 이거는 좀 해야 되겠다. 뭐 등산 가는 개념으로 하루에 10번 정도 이렇게 할 때마다 시원한데 그걸 안 할 이유가 없지 않냐. 근데 또 분명히 의미가 있다. 내 건강을, 폐를 순간적으로 좀 덜어줘서 혈액순환을 좀 도와주고 횡격막도 좀, 이게 횡격막을 좀 덜어 올리고 횡격막을 좀 강화하는 역할도 하거든요. 그죠? 또 장간막도 좀 도와주는 역할도 하고 굉장히 다양한 역할을 해요. 또 우리가 이게 몸을 자꾸 안 쓰면 폐는 자꾸 혈액 순환이 안 되면 폐에 피가 점점 많아지면서 폐가 자꾸 무거워지면서 자꾸 처져요. 어차피 이렇게 한번 해주는 것도 팔도 한번 이렇게 흔들어주고, 뭐 비대칭 운동도 한번 해주고, 비대칭 운동 신경 써야 되거든요. 우리가 균형을 잡아야 돼요. 비대칭 운동은 균형을 잡기 위해서 내가 오른손 잡으니까 왼쪽으로 좀 피가 흘러가도록 도와줘야 된다. 이게 비대칭 운동이에요. 균형 잡기 운동인데, 그러니까 이걸 조금 신경을 써주면서, 그러니까 가슴 치기 혹은 가슴 내밀기 이렇게 하겠습니다. 가슴 내밀기를 하는데 이걸 한 20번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하루에 10번에서 20번 사이 그 정도만 하세요. 절대 욕심낸다고 이거 많이 한다고 특별히 더 좋아지고 이런 거 없습니다. 근데요, 하는 게 분명히 도움이 돼요. 도움이 돼서 하는 얘기니까. 자, 이것뿐만 아니라 우리는 이제 균형을 잡아야 된다는 그런 게 있거든요. 비대칭 운동 신경 쓰시고, 오른손잡이는 뭐 이렇게 어떻게 하고 왼손잡이는 어떻게 하라는 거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그죠? 그런 거 신경 쓰시면서 가슴 내밀기 이거 꼭 중요한 거니까. 자, 하루에 10번 5번이라도 괜찮습니다. 하세요. 근데 한 10번 정도 하면 잘했다라는 칭찬을 해드리고 싶고, 뭐 20번 정도 해도 뭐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하여튼 10번에서 20번 사이 한 뭐 10번 정도만 하면 참 잘한 겁니다. 그걸 무조건 한다고 해요. 장간막이 또 바짝 들려있을 때는 이걸 또 하면 또 안 좋아요. 자, 무조건 10번을 한다 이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대다수의 분들은 폐가 좀 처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좋다고 느낄 거예요. 자, 제 동영상을 자꾸 들여다보면 장간막이 올라왔을 때는 어떻게 대처하라. 이게 장간막이 너무 올라왔을 때는 가슴 내밀기 하면 안 좋다고 하는 게, 장간막이 올라왔다는 건 폐도 들렸다는 얘기고 횡격막도 들렸다라는데 거기서 더 들어 올릴 필요는 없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시기가 올 때까지는 하루에 10번 정도 하시면 좋습니다. 하루에 10번 정도. 그죠? 이해하시죠? 자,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